이런 징크스 있어요.
뭐 어떤 수 있어요?
저는 이게 징크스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모자를 쓰면 노래가 잘 안 불러진다고 해야 되나?
음, 음.
뭔지 알아요? 모르잖아요.
그 어떤, 그러니까 뭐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요.
맨날 잘하잖아요.
그러니까 아, 네?
진짜야. 아 정말 맨날 맞아.
네, 감사합니다.
드디어 이걸 빌어서 말할 수 있는데 아, 진짜 맨날 나 목 안 좋아서 나 노래 잘 안 된다 이러면 아 그래?
아, 진짜 목이 안 좋아요.
아, 나보다 잘 부를 것 같은데. 녹음할 때나 이럴 때 가이드 녹음이나 곡 만들고 나서 녹음할 때나 이럴 때, 아 나 오늘 목이 잘 안 좋다. <clears throat> 아 어떡하지? 목이 좀 안 좋아서 <clears throat> 나 노래 목 안 나올 것 같은데.
계속 그, 네.
아 그래? 살짝 아 근데 좀 걱정도 되면서 근데 진짜 못 부르려나 생각을 해가지고 아 오늘 괜찮은데? 저는 진짜 괜찮았어요 컨디션이. 근데 형이 안 좋다는데 녹음을 하는데 왜 저보다 잘하는 거죠? 항상?
아니, 그게 스타일이 아니야, 스타일이 다른 거지.
정말 나쁩니다.
그러니까
정말 못해달라고요. 근데 왜 항상 잘하냐고요.
최선을 다해야죠.
역시.
그럼요.
아 이거 저번에도 얼마 전에 얘기했는데 형들이 너무한 게 뭐냐면 맨날 노래 부르거나 막 이럴 때 다 목 안 좋대. 아 어떡하지 이러는데 그럼 나도 목 안 좋은데 나도 좀 못 불러도 괜찮겠지? 하면은 진짜 나만 못 부르고 형들 다 잘 불러. <laughs> 저 너무했어. 그렇다고요.